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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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다. 아, 뭐야, 벌써 해가 중천에 떴잖아. 아이고, 몇 시야? 어, 벌써 낮이네. 아, 이럴 수가. 아, 배고프다. 꿈속에서 뷔페 갔었는데. 아, 진짜 맛있었는데. 꿈속에서 떡튀순 먹었다. 아, 그게 꿈이었다니. 음, 실제로 떡튀순을 먹으러 가야겠다. Let's go! KEN tv! 얼마 전 샤로수길에 갔다가 발견한 분식집이 생각나서 와봤어요. 빈티지 복고풍 느낌이 들어 눈에 확 띄었습니다. 떡튀순 먹으러 KEN tivi가 왔다. 오, 자동 시스템이네요. 한번 눌러볼까요? 음, 나는 떡튀순. 가게 내부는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어요. 테이블 의자 밑에 핸드폰 충전 콘센트가 있어서 좋네요. 와우, 먹고 싶은 메뉴가 다양해요. 떡튀순 주문하는 동안 메뉴들을 살펴봤어요. 물엿과 설탕을 사용하지 않고 국내산 꿀로 맛을 낸 꿀떡볶이라고 써있어서 맛이 더욱 기대되었습니다.
물 그리고 어묵 국물과 여러가지 반찬은 셀프 서비스. 와우, 떡튀순이다. 와, 자나깨나 꿈속에서 그리던 떡튀순이 내 눈앞에 있다니. 와, 정말 기쁘다. 한 입 먹어볼까? 소금에 콕 찍어서. 냠냠. 오, 맛있다. 와우. 와, 새우도 있어. 야, 새우 맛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고구마. 하하하, 해피타임. 오, 어묵 국물 맛있다. 아, 맑아요. 어묵 국물. 오, 맛있어. 아, 그래, 좋아. 좋았어. 제대로 먹어보자. 떡볶이부터. 와우. 앙. 오. 음. 다시 한번. 앙. 오. 아, 맛있다. 아. 음. 아, 오, 좋아. 국물 맛 좋고. 아. 아, 맛있겠다. 어묵, 어묵을 떡볶이에 쌈 싸서 먹어야지. 콕 찍어서. 앙. 음, 그래. 바로 이 맛이야. 야, 어묵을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네. 야. 오, very good. 따봉.
오, 단무지도 맛있다. 아, 시원하다. 물이 최고야. 자, 이번엔 새우튀김. 음, 오, 야, 식감 좋은데? 야, 새우튀김도 맛있다. 야, 오, 맛있다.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고구마 튀김. 아, 맛있네. 고구마 짱이야. 오, 그래 그래. 고구마 튀김 최고. 씹을수록 아주 달콤하고 맛있네. 음, 그래. 아, 앙. 오, 꿀떡볶이 진짜 맛있다. 쫄깃쫄깃해. 오. 어릴 때 학교 앞 떡볶이집 추억이 생각난다. 그때도 떡볶이 국물에 순대 묻혀서 먹으면 더 맛있었지. 오, 그래. 옛날에 먹던 딱 그 맛이야. 추억이 생각나는 그 맛. 아, 좋다. 그래, 옛날에 먹던 딱 그 맛이 이 맛이었어.
오늘도 맛있게 먹었다. 내일은 또 뭐 먹지? 아, 그나저나 백종원의 골목식당 뚝섬 소년 아저씨 족발 장조림이 자꾸 먹고 싶어지네. 어떤 맛이길래.